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오후 강의를 맡게 된 한국국토정보공사라는 공공기관에서 온 손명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거 피티는 글이 몇 개 없어요. 뭐 적으실 것도 거의 없고 그냥 편안하게 좀 들으셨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공공홍보 쪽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오, 이건 뭐죠?
점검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출동하고 부르는 거 아니죠, 갑자기? 저는 오늘 공공홍보 쪽 얘기할 거예요. 제가 지금 공공기관에서 오래 근무했고 또 공공기관에서 홍보를 또 오래 했었기 때문에 공공홍보 쪽, 공공기관들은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겪은 바, 그리고 해본 것들, 최신 트렌드 같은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현장에 써먹을 수 있는 것들, 어, 당장 카드뉴스를 만들어야 돼. 당장 현수막을 하나 만들어야 돼. 야, 긴박하네요. <laughs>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도자료 작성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소개를 좀 드릴게요. 저는 측량사예요. 측량사. 측량하는 사람이 홍보 강의를 하고 다니고 있는데, 어, 지적 측량사. 측량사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땅을 측량하는 지적 측량사입니다. 그냥 측량사도 아니고 측량사 중에 이제 자격 등급 있잖아요. 예. 제일 높은 사람이 이제 기술사예요. 기술사. 기술사를 갖고 있는 사람이고, 지적 기술사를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 오천만 인구 중에 이백팔십 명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저입니다. 이백팔십 명 한 명이 저고. 왜 홍보를 이제 하고 강의를 하고 다니는지. 제가 십 년 동안 지적 측량만 했어요. 현장에 다니면서 말뚝도 박고 산도 타면서 기준점도 내리고 뭐 이런 걸 했었어요. 어, 근데 십 년 됐을 때 우리가 그 공직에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는 없잖아요. 시키는 일을 하는 거야, 시키는 일. 그리고 발령지도 내가 어디로 가고 싶어 하면 거기서 무조건 근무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도 그렇거든요. 문서 한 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저희 이제 공직자들의 삶이죠. 십 년 됐는데 십 년 차에 갑자기 발령이 났어요. 문서 한 장에. 예고도 없이. 본사 홍보처로 발령이 났습니다. 본사. 저희가 오천 명 있는데 그 중에서 여덟 명이 홍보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중 한 명이 됐어요, 제가. 근데 보통 이제 공직에서 발령지가 바뀌거나, 예, 업무인, <laughs> 발령지가 바뀌거나 업무가 바뀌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전임자 자료 보는 거잖아요. 전임자 자료들 받아가지고 이 사람이 뭐 했나고 데이터도 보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 앞에 있던 전임자가, 어, 너무 안타깝게도 퇴사를 하셨어요. 퇴사를 하셨는데 왜 퇴사를 하셨는지가 더 중요한데, 이 그분이 전문직이었거든요. 이 전문 그 외부에 계시던 그 프로들을 저희가 섭외해와서 전문 경력직으로 채용을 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좀 능력 있으신 분이겠죠. 어, 이제 그분이 저희 이제 공직은 굉장히 권위적이잖아요. 일 년 동안 버티다가 부서장이랑 정말 대판 싸웠대요. 대판. 그리고 사표를 내고 나가신 거예요. 우리 기관에 대한 그 긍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당연하게도 컴퓨터를 깨끗하게 포맷하고 가셨어요. 아무 자료 없이 가셨어요. 예, 대단하죠. 어, 공무원 조직에 가끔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아기를 뭐, 뭐 네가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시키면 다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제가 이제 그걸 겪었습니다. 근데 제가 측량을 하겠어. 측량은 오, 옮겨도 십 년 동안 했으니까, 예, 십 년 동안 뭐 약간 팬토마임 같은데 <laughs> 이렇게 막 어, 하겠는데 어, 홍보 업무는 한 번도 평생 안 해본 사람이고 저희 측량사들은 또 글도 안 써요. 저희는 글씨를 안 쓰거든요. 숫자랑 선으로 말하는 사람이 측량사예요. 글씨를 쓰진 않아요. 글을. 근데 그런 사람이 본사 와가지고 홍보 업무를 이제 하게 됐으니까 굉장히 힘들었겠죠. 자료도 하나도 없이. 그래서 일 년간 정말 욕이란 욕을 다 먹었습니다. 일 년간. 그, 그 싸워서 내보냈던 그 기관 부서장이 얼마나 또 빡센 분이셨겠어요. 그래서 정말 일 년간 많은 욕을 먹고 문서 반려도 많이 받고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죠. 일 년 뒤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내 뒤에 오는 후임은 나 같은 이런 개고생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맨땅에 헤딩했으면 안 했, 안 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보통 이 년 하거든요, 홍보 업무를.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홍보 업무 혹시 이 년 넘, 일 년 넘게 해보신 분? 안 계시죠? 이 년 넘, 육 개월, 육 개월 넘게 해보신 분? 다 처음이세요? 아니면 손을 일부러 들기 싫어서 너는 말해, 나는 손 절대 안 들 거야. 네 시간 동안 한 번도 손 안 들 거야. 이건 아니죠. 공조직이 원래 홍보 업무가 선호하는 그 직렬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과를 나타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홍보 업무, 특히나 공공 쪽에서는. 그래서 공무원들도 보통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갈리기도 하고 길게 하시는 분이 일, 이 년이에요. 저희도 약간 그렇거든요. 저희는 측량사니까 이 년 정도 있으면 바뀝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이 정도로 뭐 삼 분에 한 번씩, 이 분에 한 번씩 나오면, 예, 저희도 이 년 정도 되면 바뀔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일 년 딱 됐을 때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고 제가 겪은 것들을 좀 적어놨어요. 아, 후임자야, 보도자료는 이렇게 쓰는 거야. 야, 이거 광고 용역 낼 땐 이렇게 해. 콘티는 이렇게 쓰는 거고 홍보 기획할 때는 이렇게 하면 돼. 이런 것들 좀 적어놨어요.
예, 적어놨어요. 근데 그게 일 년 하고 딱 갈 줄 알았는데 이게 이 년째 되니까 좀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성과를 좀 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삼 년 되고 사 년 되고 꽤 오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년 차 정도 되다 보니까 제가 써놓은 그 인, 인수인계 하려는 내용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모아가지고 제가 책을 한번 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책이 나왔고요. 홍보 인수인계서라 그래서 진짜 인수인계하는 내용으로 홍보하는 내용들 다 적었거든요. 오전에도 이랬나요? 저만 그런 건가요? 일부러 잠 깨라고 그런 건가? 밥 먹고 나서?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나와서 다행히 저희 공공 쪽에서 이런 걸 다루는 책들이 없어가지고 어, 공공홍보 베테랑이 쓴 뭐 홍보 인수인계서라 그래서 베스트셀러에 올랐었습니다. 그 당시에 베스트셀러에 올라서 이때부터 이제 이거 책 처음 나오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장, 이천이십이 년에 소방학교로 왔었어요. 그 이후로 계속 이제 강의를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써서 작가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어, 그 강의를 다니다 보니까 이십이 년도부터 어, 가장 말씨, 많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 알겠어. 어, 에스엔에스 알겠고 유튜브 좋은지 알겠어. 그리고 광고도 아 좋아 좋아 해야 돼. 공고 홍보에서 우리 기관도 해야겠어. 근데 우린 돈이 없어. 예산이 없어. 회사 어려우면 제일 먼저 깎이는 게 홍보 예산이야. 아우 죽겠어. 이런 얘기를 공무원분들이 특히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들을 좀 모아가지고 강의할 때 있는 내용들, 팁들을 모아가지고 올해 오월에 두 번째 책을 냈습니다. 티내는 홍보라 그래서 돈 없이 홍보하는 방법들을. 근데 이게 이제 광고 홍보 분야에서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라가지고, 어, 인세를 좀 받고 있죠. 지금은 내려갔는데 이게 지금 올라갔고 한 두 달 정도 구 주 연속, 음, 올라갔었어요. 지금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측량사이자 대한민국의 이백팔십 명밖에 없는 기술사 중 한 명이자 작가, 그리고 제가 칼럼을 좀 계속 쓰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측량사는 글을 안 쓴다 그랬잖아요. 측량사는 숫자랑 선으로 말합니다. 근데 홍보물 하다 보니까 어, 글을 꼭 써야 되겠더라고요. 글은 무조건 써야 돼요. 홍보물 할 때는. 짧은 글이라도 써긴 써야 돼요. 제목이라도 뽑아야 되니까. 그래서 글을 계속 쓰다 보니까, 근데 글은 우리가 쓰는 글은 어, 우리가 시 쓰거나 소설 쓰는 거 아니잖아요. 창작할 게 별로 없어요. 비즈니스 글쓰기는 연습하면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글을 쓰다 보니까 이 써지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쓰다 보니까. 그래서 한 삼 년 차 될 때부터 아, 내 글이 얼마나 되나 보자 싶어가지고 언론사에 제 글을 좀 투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계속 실리더라고요. 그래서 매일일보라는 곳과 얘기해가지고 어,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칼럼을 냈습니다. 삼 년간 냈어요. 삼 년간. 일반 직원이 보통 칼럼이나 기고문은 이제 기관장들이 하죠.
일반 직원이 삼 년 넘게 칼럼을 한 달에 한 편씩 계속 쓰고 있고요. 그래서 칼럼니스트, 매일일보 칼럼니스트로 활동하고 있고, 저는 기자증도 있습니다. 프레스증이 있습니다. 어, 정식 뭐 주, 조중동 기자는 아니고요. 제가 겸직이 안 되기 때문에 시민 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무보수로 시민 기자로 활동, 활동하고 있고, 제가 뭐 취재를 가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제가 그렇게 시간이 나와주는 것도 아니고, 그 대신 이거를 어디다 활용하냐, 이게 뉴스 포털 원이라는 곳에 제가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보도자료를 내면, 어, 가끔씩 언론사에서 잘 안 실어주는 보도자료들이 있어요. 우리 자랑만 하는 것들은 기-, 언론사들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자꾸 보도자료 내 실어달라고 하면 나중에 광고 달라 그래요. 그래서 조금 보도자료 내기 좀 껄끄러운 것들, 근데 우리 부서장이 자꾸 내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제 이름으로 써서 올립니다. 예, 그러면 스크랩에 걸리거든요. 예, 뉴스 스크랩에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기자증도 확인하고, 화-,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측량사이자 작가이자 칼럼니스트이자 기자로 활동하고 있고, 이렇게 홍보 강사로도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여러분의 인식을 좀 바꿔줄 만한 내용들로 구성을 했으니까 네 시간 동안 저랑 즐겁게, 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